네, 이번에는 중국 알리익스프레스를 통해 직구를 한 레고입니다. 어, 주문하고 약 십오 일 정도 소요가 됐고요. 이제 안에 상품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포장 상태는 볼록이 사용해서 양호하게 왔습니다. 안에 내부를 한번 이제 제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새 아이들에게 인기가 많은, 음, 프렌드, 아니, 프렌드 시리즈입니다. 리비 하우스라고 하네요. 이게, 어, 정품으로 봤을 때 대략 십만 원이 넘는 금액입니다. 중국에서는 제가 구매한 가격이 한화로 약 이만 오천 원 정도, 어, 카드 결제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제품들을 보면 소포장 단위로 여러 개가 있고요. 피스는 약 칠백육십 피스 정도 됩니다. 박스는 없습니다. 박스를 구매를 원할 경우에는 추가 요금을 요구, 요청을 하더라고요. 매뉴얼 있고, 어, 이거를 지금 제가 조립하지는 않고 딸 생일날 선물로 줄 계획입니다. 그때 조립 과정하고, 어, 그 뒤에 과정들 다 연결을 해서 한 번 더, 어, 업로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봐서는 괜찮은 상태입니다. 만족스럽네요.